예미역입니다. 오늘은 백운산 갑니다. 오늘은 동강 백운산 갑니다. 지금 제장마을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은 제장마을에서 동강 백운산 출발합니다. 지금 사과 가수원이 길 쪽으로 길이 막혀 있어서 옆으로 우회 도로가 생겼습니다. 이리 들어가면 됩니다. 봄꽃입니다. 지금 올라가는 등산로에 이런 낙엽이 많이 쌓여 있어서 좀 미끄러운 편입니다. 조심해서 산행하겠습니다. 이 경사가 심하고 비탈이기 때문에 안전 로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속되는 로프 구간입니다. 나무에 가려서 잘 조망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백운산 정상이 보입니다. 돌단풍입니다.
백운산 정상 2.4km. 계속되는 로프 구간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로프 구간을 드디어 끝냈습니다. 자, 이제 조금 숨 좀 돌릴 구간이 나왔네요. 백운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정상으로 가는 길이 계속 오르막으로 올라가면 좋은데 지금 여기는 밑으로 막 내려가가지고 다시 산을 올라가듯이 가야 됩니다. 여기 산행로가 지금 굉장히 좁고 높은 낭떠러지 길이기 때문에 곳곳에 추락위험 저렇게 표지가 세워져 있습니다. 시그널들을 많이 붙여놨네요. 로프에다가. 정상 2.2km. 계속되는 로프 구간을 또 오르고 있습니다. 이 지나온 칠족령 방향이고 로프 구간을 올라와서 추락 위험 구간. 이제 여기를 올라가면 철계단 올라가야 됩니다.
이쪽 지방이다 보니까 아직 진달래가 있네요. 동강 백운산에는. 정상 능선에 왔는데 지금 비탈이 심하면서 로프 구간입니다. 한참 올라가야 되겠네요. 제장마을에서부터 출발해서 칠족령을 지나서 정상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여기 내려와서 문희마을로 하산할 겁니다.
영상을 찍는 거는.
동강 백운산 왔습니다.
아니 그냥 해줘 여기서. 어차피.
지금 백운산 정상에서 문희마을 왕경사 쪽으로 하산하고 있는데요. 길이 부드럽습니다. 동강 백운산 정상에서 문희마을 왕경사로 내려간다고 가다가 잠깐 알바를 하고 길을 다시 찾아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동강 백운산 지금 문희마을 쪽으로 하산하고 있는데요. 0.8km 남았습니다.
나는